할렐루야. 아, 여러분 이 찬양이 들리나요? 아, 정말로 이 찬양을 틀면서 어, 벌써 한, 예, 아, 만 이 년은 된 것 같으네요. 원래 작년에, 예, 재작년에, 아, 원래 벌써 삼 년째군요. 이, 예, 찬양을 틀고, 아, 북한산, 예, 삼각산, 아, 예, 하나님과 동행하는, 예, 기도 산행을 하면서, 어, 이 찬양을 계속 틀어놓고 다니고, 어, 거기 작년 아니고, 어, 그 이전 해군요. 그 원래 삼 년째네요. 어, 그리고 작년 칠월 달까지 한 일 년 반 가까이 산행을 해서, 어, 건강을 좀, 예, 추스리고, 작년 칠월부터 하나님이 일용직 건설 현장에, 예, 노가다하게 하셔서 올해 십 개월 만에 올 사월 달에 사천만 원 카드빚을 다 갚고 하나님이 또 여유 자금을 주셔서 정말로 이, 예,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은, 예, 정말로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어, 찬양을 따라 <laughs> 열심히 기도하며 산행하고, 어, 건설 현장 노가다하고 했었는데, 아, 정말 기도 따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 유럽, 어, 이제 이번에 처음 왔습니다. 폴란드, 어, 바르샤바 근처, 어, 오늘 또 여기 한인교회 목사님을 만나서 어, 또 앞으로 유럽 선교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식사 약속을 열두 시에 해놔서, 어, 또, 예, 목사님을 지금 만나고자 지금 준비하며 가는 길이고, 어, 사실은 오전에 먼저, 어, 우크라이나 난민, 예, 대피소에 가서 먼저 어, 봉사를 하고 열두 시에 만나려고 했는데, 또 시간이 너무 그러면 봉사하는 시간이 적어서 일단 열두 시에 식사를 하고 그 이후에 오후 시간에 봉사를 하러 어, 갈까 생각하고 지금 목사님 열두 시에 만나고자 지금 준비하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목사님 만나서 도움 좀 잘 나누고 유럽 선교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 동참해 주시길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이제, 이제 버스가 오네요. 감사합니다.